마플교과서 수학 상 이십삼 번 문제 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선분 에이비 위의 점 C에 대해서 에이씨를 한 모서리로 하는 정육면체와 비씨를 한 모서리로 하는 정육면체를 만든다. 이때 에이비의 길이는 팔이고 두 정육면체의 부피의 합이 이백이십사일 때 두 정육면체의 겉넓이의 합은 뭐냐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내가 에이씨의 길이를 A, 비씨의 길이를 B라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선 A 플러스 B가 팔이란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 직육면체의 부피의 합, 아니, 정육면체의 부피의 합이 이백이십사라고 했으니까 얘는 한 변의 길이가 A인 정육면체 A 세제곱, 그 다음 얘는 한 변의 길이가 B인 정육면체 B의 세제곱이 될 거고요. 얘가 이백이십사란 얘기죠. 자, 그럼 겉넓이는 어떻게 되겠어요? 요 면적 하나가 A제곱일 거고 요 면적 하나가 B제곱일 거 아니에요? 그럼 A제곱 여섯 개에다가 B제곱 여섯 개, 얘가 알고 싶단 얘기죠. 자, 그럼 결국엔 여섯 배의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구해야 하는데 결과적으로 얘를 구하려면 A 플러스 B가 주어져 있으니까요. A 플러스 B의 제곱에서 이에이비를 빼줘야겠죠. 근데 문제가 있죠. 얘는 나와 있지만 에이비가 안 나와 있어요. 그건 뭐로 구하면 되겠어? 얘로 구하면 되죠. 자, 얘도 변형을 하면 A 플러스 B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비 A 플러스 B가 될 거고요. 팔을 집어넣으면 팔의 세제곱은 뭡니까? 오백이십사인가요? 팔, 팔에 육십사에다가 팔을 곱해서 팔, 사, 삼십이, 육, 팔에 사십팔, 오백십이죠. 내가 계산을 잘못하네. 오백십이 마이너스 팔, 삼, 이십사 에이비. 자, 그러면 이십사 에이비라는 게 오백십이에서 이백이십사를 빼주는 거고요. 계산하면 이백팔십팔이 나오겠죠? 자, 그러면 양변 이십사로 나눠주면 에이비는 십이가 나와줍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요놈 팔십팔에 육십사에서 이십사를 빼주고요. 계산하면 사십이 나와줍니다. 자, 근데 아까 내가 여섯 배를 해야 된다고 했으니까 결과적으로 육 에이 제곱 플러스 육 비 제곱이라는 건 이백사십으로 답은 오 번이 나와주겠죠.